내 애인이 술찌 애인, 술꾼 애인.
무조건 술꾼 애인 만날 거야.
코가 그냥 칵 하고
아,
제가 여기 쏩니다. 그러니까 여기 완전 극명하게 갈리겠다.
와, 이거 근데 좀 어렵다.
어.
자, 이번에는 소블리 로그님께서 한번.
네.
네, 내 애인이 술찌 애인, 회식도 아예 이해 못해. 아니면 vs 술꾼 애인. 그냥 술집 가면은 다 알아. 어, 왔어 왔어 하면서 술집 그냥 마당발.
아, 잠시만요. 아.
저는 고민할 게 없어요.
아,
무조건 술꾼 애인 만날 거예요.
저는 지금 남편이 술찌 애인이라서 저 술찌 애인.
응.
어.
보고 있어, 오빠?
술찌 애인.
술찌 애인.
술찌 애인이 낫지.
전 술꾼 애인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대이 가봅시다. 이건 먼저 나는 의견 듣고 싶어.
응.
술찌랑은 난 만날 수가 없어요, 우선.
아예, 아예.
만나본 적 없어요?
만나봤었죠.
어.
오.
처음에 이해를 해주는 척을 해.
응.
어.
근데 결국엔 이해 못해.
근데 나는 안 마셔도 상대방은 마시게 해주면 되잖아.
그걸 못한다니까? 술 취하는 거 자체 봐봐. 회식도 이해 못하잖아. 술을 왜 마셔?
아, 술을 왜 마셔?
술을 왜 마셔? 좋은데.
어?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사회생활은, 아, 나 뭐야, 나 여기.
아직 안 왔어? 근데 애인이 어느 정도에 따라 다른 것 같아. 그거를 그치, 매일
아, 매일 마신다니까?
고주망태, 고주망태.
마시면 고주망태까지 기분이야?
어, 그냥 코가
이거는 지금 안 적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마당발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
코가 비틀어져.
아, 술 많이, 아, 아, 술이 알코올이 많이 들어가서 약간 변형이 왔구나.
어, 코가 그냥 칵 하고 비틀어져.
나랑 같이 마시면 되지.
그래, 같이 마셔. 마시는 건 좋아.
근데 사라져.
다음날 연락은 돼?
아니, 어디 막 하수구 옆에서 하수구 옆에 누워있어.
다음날 아니 연락은 되는 거지?
매일 고주망태. 연락 안 되지.
근데 사람이 성격이 되게 좋은 거야.
어, 얼마나 좋아, 내.
골든벨을 울려.
돈이
제가 여기 쏩니다.
내 애인 멋있다. 근데 아니 자기야 자기 돈도 없는데.
에이, 기분 좋으니까 내가 쏜다.
아, 역시!
근데 데이트할 돈도 없어.
와.
데이트할 돈도 없어가지고.
술 먹으면서 데이트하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술만 먹는 거야 그냥. 자기야 나 오늘은 육회 먹고 싶은데 아 미안한데 <laughs> 육회는 내가 돈이 모자라서 소주 소주 하나.
잠깐만. 음.
아 여기 근데 소주가 칠천 원이네. 아 좀 미안한데 저기 삼천 원 하는데.
돈은 내가 내면 되지.
오 멋있네.
내가 내면 되지, 돈은.
근데 나중에는 본인 돈도 다 쓰게 하고, 그리고 늘 같이 먹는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
도둑이야?
아니,
도둑이야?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자인 거야.
알코올 중독은 아니지?
계속 만나면 자기야 손은 계속 떨어. 아니야 술 마셔야 돼.
술 마셔야 돼.
술집 마당발이라고 돼 있는 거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술 잘 마셔, 분위기도 잘 맞추고 여러 주변 사람들이 잘 하니까 저렇게 마당발이 되고 사회성이 되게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응. 응. 응.
마당발은 그냥 술을 자주 먹으러 와서 그냥 마당발인 거야.
아니, 맨날 와서
맞아.
그 사람은 그냥 호구인 거야, 호구.
사고 치면 마당발이 못해.
아유.
매출을 올려주니까 그러니까 마당발인 거야, 술집.
음, 맞아.
사장님 입장에서 야, 왔다 왔다, 호구 왔다, 호구 왔다. 이러면서 좋아하는 거야.
근데 술 아예 못 먹는 사람이랑 아예 재미가 없는데?
지금 재미없어? 지금 개토리만 먹고 있는데 재미없어? 난 지금 너무 재밌어.
어, 나도.
우리 맨정신인데.
아니 그리고 친구랑 먹고 친구랑 먹고 남자친구랑 술 안 먹으면 되잖아.
술 먹으면은
회식을 이해 못한다고 해서 친구 안 돼?
해봤다니까. 해봤다고. 안 된다고. 안 돼.
연락 주세요, 그 연예인분.
회식을 이해 못하는 거는 진짜 그 꽉 막힌 거야. 회식은 할 수 있잖아. 술자리 가질 수 있잖아. 근데 그거 자체를 이해를 못한다는 거는 그냥 아예 사고가 막힌 거야.
아니 평, 평생 직장 아니잖아. 회식 한 번 그냥 이해 못 해주는 거 그냥 안 하면 되지.
회식을 안 가고 회사 생활을 어떻게 해?
아니 그러니까 가서 술을 안 먹으면 돼.
일을 열심히 하면 되지.
그지.
성과를 못 내니까 회식을 가는 거야, 얘들아.
맞아.
파이팅 좀 하자. 어.
말 좀 해, 제발.
아니, 술을 또 곁들여 줘야지.
곁들이는 게 아니라 고주망태야.
진짜로.
아니, 술 마실 거면 끝까지 마셔야지. 안 마실 거면 안 마시고.
아니, 고주 많다면은 그게 계속 이어질 수가 없어.
응.
사람과 사람과 좀 더 친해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술이란 이런 매개체는 정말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
응, 그리고 편하게 말할 수도 있고, 이제 술, 술 전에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고 더 친해지고.
어느 정도.
근데 다음날 기억 못해. 술 때문에.
아.
아까 뭐 편하게 대화를 한다 그랬는데 저 가로 열고 술집 마당발이잖아요. 뭐를 좀 진솔하게 얘기하려 치면 어, 야, 영철아, 어, 야, 어, 야, 반갑다, 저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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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이거를 계속해.
음. 맞네. 아니 자기야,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우리 미래에 대해서.
어, 잠깐 미안해. 어, 아, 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처갓집 알겠어. 이러면서 처갓집 가.
아니 자기야, 오늘은 나 진짜 자기랑 우리 미래에 대해서 진지하게 얘기하고 싶다고.
아니네.
아니 진짜 나 너무 얘기하고 싶은데.
어, 수원아.
자기야!
야, 요즘 매출 괜찮냐?
누가 그걸 응대를 다 해. 그냥 얘기만
아이, 마당발!
마당발을 괜히 듣는 게 아니야.
이, 익숙하지? 이런, 뭐, 이런 모습이?
왜?
마당발도 있어서.
그냥 보기에 어때? 보기에 어땠어?
막 행님, 행님 이렇게 하면서 막 일어나 계속.
얘가 너잖아.
너가 그러지. 아, 너가 그래.
어, 어, 아, 네, 아, 네.
너잖아.
어, 예. 어, 이따, 이따 가서 인사하면 돼.
어느 술, 진짜 어느 술.
아, 네. 어, 누나, 어, 뭐야, 오랜만이야. 어, 진짜.
야, 익숙해.
나 아, 진짜.
어.
아, 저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따, 이따 갈게.
그래. 아니 오빠 나랑 둘이 얘기 좀 하자는 거야.
어. 어, 네, 어, 네. 대표님.
아, 대표님.
어, 저 가, 가야 되는데. 아, 네.
근데 이거 진짜 찐으로 이러고 있어.
연락 한번 드릴게요.
아, 진짜로?
그래 그래 이거 이러면은 이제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찐 얘기네.
여자친구랑 아, 이게 안 돼.
근데 그거 나도 같이 그러고 있어.
그러면 둘이 뭐 하지?
같이 여기 갔다가.
데이트야? 서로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 아예 그냥 영업팀을 만들지 둘이.
차라리 진짜.
어, 그건 커플이 아니지.
음.
얼마나 반가워.
남자친구랑 눈을 마주치고 서로 둘이 얘기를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돌아다니면서 <laughs> 인사하고 있는 게 나
맞아. 응.
아니야.
인사하고
그치.
아우, 기빨려,
남자친구 인사하고.
근데 그런 시간도 있지.
기빨려.
그런 시간도 있고, 이렇게 막 자리, 사람 많은 자리도 있고, 아니면 둘만의 보내는 시간도
근데 어, 응. 둘만 하고.
그럴 시간이 없어.
있고.
왜냐면 술 먹는 시간에는 다 그러, 그럴 거고 술 먹지 않는 시간에는 숙취에 숙취에 쩔어가지고 으, 이러고 있어.
맞아.
취가 없어요?
응.
거짓말하지 마.
그렇게 술을 좋아하고 술집 마당말이고 술꾼이면은 술에 그렇게 그게 하면 힘들면 그렇게
응. 숙취가 그렇게 그럴 수가 없어.
간은 노화돼.
못하지. 러닝으로 다 빼버리지. 등산으로 그냥 해장으로 그냥.
근데 이게 진짜 다 있어.
러닝할 시간이 없어.
눈 뜨면 바로 하면 돼.
아니 근데 저거에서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부분은
응.
응.
술찌 애인이야.
응.
술 반대 애인이 아니고.
응.
회식을 이해 못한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해를 못한다는 게
어.
응.
자기가 술을 못 먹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는 거지.
응. 응.
그런 거를 계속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어, 좀 아쉽지 않을까.
응.
세상에 좋은 술이 얼마나 많은데.
아, 좋은 술.
진짜 좋은 술, 좋은 음식, 좋은 음악 너무 많이 봐.
아니 왜 좋은 술에서 왜 좋은 음악, 좋은 영화 이게 왜 나와?
어,
술 안 먹고 좋은 영화,
같은 분위기.
맞아.
좋은.
같은 영화를 봐, 같은 영화를 보는데 술 한 잔 하면서 먹는, 보는 거랑
어, 어.
응.
맨정신으로 보는 거랑 느낌이 달라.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 회가 진짜 맛있는 거 나왔어. 여기에 소주 없이 먹어.
페어링 뭐, 뭐로 해?
이거는 혹시 혹시 아, 원래 술찌 원래 술찌지.
약간 술찌 쪽에 가깝지.
어, 술찌 쪽에 가깝지.
어.
그러면 이제 나, 난 내가 그걸 정확하게 알아. 나는 술을 매일 먹었던 사람에서
음,
어.
술을 거의 이 년 동안 한 번도 안 먹은 사람이 된, 그러니까 나는 그 왔다 갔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도 다시 먹거든?
응.
그러니까 내가 저거를 둘 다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술을 먹어서야만이 느껴지는, 어, 어, 그게 되게 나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하는데 아니더라.
음. 약간 취기가 올랐을 때 그런 느낌?
진짜 아니야. 그거 말고도 세상에 많아.
없어도 되는 거네.
거의 뭐 오은영 박사님.
아, 잠깐만. 어도.
아니요.
그치.
아.
저 어쨌든 저는 술찌는 못 만납니다.
나는 어, 그, 그
내가 술을 마셔야 돼서 안 돼요.
어쨌든.
어쨌든
저 어제도 막걸리 종류별로 한 열 개 마셔왔거든요. 함께해요.
<laughs> 후회하는 거야. 술집 마당발로서.
어, 대표님 웃어요.
어, 나 온 줄 알아 지금.
아니 근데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눈빛이 우리 뭐 논리로 이게 될 게 아니라 그냥 눈이 약간 나 안 돼! 나 못해! 이게 눈에 뭔지 알지?
아니 뭐 아무리 아무리 설명을 해도 난 안 돼라고 해버리니까 이게.
어. 안 돼!
그래, 이럴 바엔 굳이 살 필요가 없어. 재미가 없어.
아, 그 정도로.
와, 그 정도야?
어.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렇게 돼.
근데 아직 아 우리 근데 우리 끝난 거죠? 어, 토론 우리 집 못 간다.
와.
숙소 잡아주세요.
음, 음.
숙소 잡아놓고 얘기해야 돼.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어렵다. 어렵긴 어렵다.
나는 내 인생에서 술을 빼, 빼보니 더 재밌는 게 많았다라는 말로 어, 해가지고 전 지금 똑같이
와, 이건 찐경험담.
오케이.
선택하겠습니다.
저도 술지애인이 훨씬 더 오히려 해볼 수 있는 게 더 많을 수 있어.
음,
술찌가 훨씬 더 경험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맞아, 맞아요.
오.
아, 근데 눈들이 그러세요. 저는 그러시던가.
예.
끝나고 술 안주 뭐랑 먹지? 약간 이런 표정인데.
어. 아니, 우리 항상 넘어왔잖아.
어, 오늘 안 넘어오네.
근데 요번에는 눈이 안 넘어온다.
<laughs>
어,
양심이 있으면 넘어가면 안 돼.
야, 그니까. 어, 그런가 봐.
저희 이 대 이라서 선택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아, 진짜.
얼마나 재밌는 게 많아.
고추방태랑 사귈 수 있어요? 또 없어.
레드 와인 한잔 해요, 우리.
키스! 뽀뽀하려고 그러면 토해. 안 토해, 안 토해.
자.
저는 제가 술을 한 잔도 못 먹어요.
아.
오, 술집.
차라리 술집. 저는 원래 술꾼 파였는데
어.
어.
마당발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어, 맞아. 와, 이겼다, 이겼다.
사 대 사. 부적의 기운을 받아서.
음, 부적. 인간 부적.
어, 느낌 좋다.
어, 좋다.
어, 느낌
이번에
느낌 좋다.
좋다.
왔다. 어, 소블리 왔다.
이번에 난 거 같아.
아니야, 소블리 왔다.
네, 제가 이번에 진짜 시원하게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예.
삼, 이, 일, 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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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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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술찌. 연락 추천.
이름표를 여기서 다.
김리안! 김리안!